네, 안녕하십니까. 예, grammar 강사 최형욱입니다. 예, 영어는 일단 인풋이 있어야 우리가 쓰거나 말할 거리가 있게 되지요. 그래서 많은 인풋이 있게 되는데 십 년 전, 이십 년 전의 영어 교육과 다르게 요즘은 어, 읽기를, 리딩을 위한 grammar, 그리고 이제 말하기를 위한 grammar, 이런 식으로 활용하기 위한 grammar 교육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예, 철저하게 grammar 교육이 가지만 이는 어, 수단일 뿐입니다. 자, 학교나 학원에서 원어민 선생님들이 많이 있을지 몰라도 나와 일 대일 수업이 안 되면 활용하는 데 굉장히 많은 제약이 있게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 어, 많은 영어 선생님들이 권하시는 방법으로 자, 일 대일 교육이 가능한가를 꼭 보셔야 합니다. 그런 교육기관인가를 꼭 보시고요. 우수한 선생님께서 일 대일로 나와 내 자녀들과 교육을 어, 교수를 해줄 수 있는가를 항상 보시고요. 자, 그리고 활용하기 위하여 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그 여러 선생님들과 그 다음에 교육기관이 국제학교와 어학원이나 또한 다른 그 화상영어 단체와 연관되어서 계속 돌아갈 수 있는가를 꼭 믿을 수 있는 교육기관을 보십시오. 예, 그리고 어, 우리가 인풋은 쉬울지 몰라도 아웃풋 하는 데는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자, 집중 코스 플러스 그 위에 그 감각을 유지하는 것들에 많은 신경을 쓰시면 여러분 영어 많은 영어 환경이 면, 어, 많이 변하더라도 충분히 어느 환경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영어 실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